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신라, 마지막 신라로 넘어갈 거예요. 신라도 음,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우리가 했던 내용이 계속 반복되기 때문에 여러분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음. 자, 바로 볼게요. 일단은 이거 먼저 그려놓고 자, 신라 하면 생각나는 게 뭐냐? 바로 박혁거세죠. 신라 하면 무조건 이 사람이 생각이 나셔야 돼요. 아니면 문제가 <laughs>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신라. 신라는 어디서부터 시작이 되냐면요. 진한의 소국인 사로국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사로국이 신라가 됐다라고 우리가 삼한할 때 말씀드렸어요. 우리 마한의 소국인 십제는 백제가 되었고 진한의 소국인 사로국은 네, 신라가 되었고요. 이제 변한은요, 나중에 가야 연맹으로 발전하였다라는 거 기억하시죠? 자, 이 박혁거세는 누구 중에 하나였냐? 군장들 가운데 우두머리였대요. 그래서 박혁거세가 신라를 건국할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잠깐 박혁거세 이후로, 박혁거세 이후로 왕을요, 어떻게 하게 되냐면요. 성이 있어요. 왕의 성씨가 있다라는 겁니다. 왕의 성씨가 박씨, 석씨, 김씨 등등 번갈아 가면서 왕을 하게 되는데 이때 각각의 왕을 했던 대가 있어요. 바로 우선 박씨, 석씨, 김씨로 나눌 수가 있는데 자, 박씨는요. 일 대부터 삼 대, 그리고 오 대부터 팔 대, 석씨는 사 대 했다가 구 대부터 십이 대, 십사 대부터 십육 대라고 할 수가 있고요. 김씨는 십삼 대에서 내물마립간, 마립간, 즉 내물왕, 내물왕도 내물마립간부터 쭉 하게 됩니다. 자, 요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중요하진 않지만 알아두면 좋다. 음. 자, 그리고 계속 계속 하다가 이북은 요쪽을 누가 하게 되냐면 바로 그 유명한 아까 말씀드렸던 내물마립간입니다.
내물마립간이 이 지역을 어, 좀 이제 하게 되거든요. 자, 이때 왜 왜나라에다가 가야 연맹을 가야 연맹이 신라를 공격하게 되거든요. 볼게요. 여러분들, 제가 앞에다가 고구려 할 때 잠깐 언급을, 언급을 했었던 것 같은데, 음, 고구려 할 때 여러분 그 사람 기억하세요? 광개토대왕? 광개토, 광개토대왕이 신라를 도와줬다라고 되어 있어요. 신라를. 신라를 도와줄 때 왜를 물리치고 가야까지 밟아주었다라고 된 내용 있죠? 그 내용이 이제 여기에 나오게 됩니다. 자, 내물마립간이 있었고요. 요때 왜에다가 가야연맹이 신라를 공격하게 되는데 이때 음, 음, 여기다가 백제가 얘네들을 지원해줬대요. 어쨌든 이때 고구려가 도와주게 되고요. 고구려가 이때 고구려의 광개토 대왕이 도와주게 되고 요때가 장수왕이 했던 남진 정책이 요때 좀 시행이 되었어요. 음, 어쨌든 자, 이때 그리고 십구 대 눌, 눌지왕이 나제 동맹을 하게 되고요. 나제 동맹을 했다가 이십일 대 소지왕은 혼인 동맹을 하게 됩니다. 잠깐만. 그리고 이십이 대 그 유명한 지증, 장이 아니라 지증왕은 첫 번째 신라라는 국호를 사용하고요. 왕이라는 칭호를 이때부터 사용을 하게 됩니다. 자, 우경이라는 것은 소를 가지고 밭을 제도, 밭을 가는 거고요. 자, 지방 제도를 정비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우산국을 정벌하게 된다라는 것까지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십삼 대 우리가 알아볼 마지막 이십삼 대 법흥왕은요.
첫 번째, 율령, 법이라고 하니까 율령이랑 불교. 두 번째, 관리. 십칠 등급을 하게 됩니다. 백제에서는 십육 등급이었죠. 세 번째, 금관 가야를 병합하게 된다라는 것까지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 다음으로 여기에다가는 중요한 사람을 적을 거예요. 칸이 없어서. 정말 정말 우리가 신라 할 때 잊으면 안 되는 이십사 대 지, 진, 흥, 왕입니다. 자, 진흥왕은요. 첫 번째, 황룡사. 황룡사 구층 석탑 기억하시나요? 황룡사를 짓고요. 불교를 집회하게 됩니다. 아, 구, 구층 석탑이 아니라 구층 목탑. 자, 그리고 이때 훗날 선덕여왕 때, 어, 나오게 되고요. 자, 두 번째, 화랑도 재편입니다. 자, 원래는 화랑도가 있긴 있었어. 근데 이거를 나라 쪽에서 관리를 하게 되는 거예요. 국선에다가 화랑에다가 낭도가 있는데 국선은 화랑을 관리하고요. 화랑은 낭도를 관리합니다. 국선은 뭐다? 총 지도자다. 화랑은 뭐를 맡았다? 낭도를 관리한다. 낭도는 뭐다? 하급 귀족이나 평민이구나 라는 것까지 아시면 되고요. 자, 세 번째로 한 일, 백제의 성왕. 자, 백제 할 때 제가 성왕 중요하다 했었어요. 그리고 신라의 진흥왕. 한강을 뺏습니다. 이때 신라는요, 한강의 하류였고요. 백제의 성왕은 한강의 상류를 차지했었는데 어, 백제가 공격합니다. 그래서 한강을 모두 차지하게 되고요. 이때 백제는 어, 신라가 아, 아, 백제를 공격한 게 아니라 신라가 백제를 공격했었죠. 응. 신라가 백제를 공격해가지고 신라가 상류였어요, 여러분. 신라가 원래 한강의 상류를 한강의 상류를 차지하고 있었고 신라가 상류, 백제가 하류를 차지하고 있었는데 그걸 내가 어디서 알 수 있냐면 전에 배웠던 데서 알 수 있어. 상강의 상류는 신라, 하류는 백제가 가졌다라고 언급을 하네요. 한강의 상류는 신라, 하류는 백제가 가졌는데 신라가 공, 어, 그 공격해서 한강의 상류와 하류 둘 다 가지게 되었고 백제가 빡- 어, 빡쳐가지고 공격하는데 어쨌든 이 관산성 전투에서도 승리를 해요. 신라가. 그리고 네 번째로는 대가야라는 곳을 정복을 하게 되고요. 다섯 번째는 단, 양, 실, 라, 적, 성, 비. 네 개의 순수비를 가지게 만들고 있습니다. 만들게 됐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지증왕과 법흥왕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예요. 잠깐만. 소지왕, 지증왕, 법흥왕. 오케이, got it. 지증왕과 진흥왕이 조금 헷갈리시면 여러분들 계속 보시는 수밖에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지증왕 먼저 갈게요. 자, 지증왕은요, 공식 국호를 뭐라고 했어요? 신라라고 했었죠. 자, 그리고 중국식 칭호인 왕이라는 것을 사용을 하게 되고요. 지방을 주, 군, 현으로 재편을 하게 되었어요. 자, 우경이라는 것은 소를 이용해서 농작을 하는 거였고요. 자, 이사부가 누구냐? 우산국을 전버, 정벌한 인물이에요. 어디에서 나오냐? 그 신라 장군 이수부 이사부 지하에서 웃는다. 독도는 우리 땅, 우리 땅. 신라 장군 이사부 지하에서 웃는다. 신라의 장군인 이사부가 우산국을 정벌한 인물입니다. 자, 요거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법흥왕 보도록 할게요. 법흥왕. 자, 법흥왕은 어떠한 일을 했을까요? 첫 번째, 관리 등급을 십칠 등급으로 하고요. 아까 다 쓴 거긴 하지만 한 번 더 자세히 써드릴게요. 백제는 어디였어요? 십육 등급이었죠. 자, 그리고 골품제라는 것이 있어요. 골품제가 뭐냐? 성골, 진골, 육두품, 오두품, 사두품, 삼두품.
그냥 삼두품 이하로 이야기를 하고요. 자, 성골은 왕족과 왕족이 하트. 진골은 왕족과 귀족이 하트. 어쨌든 이 두 개는 다 왕족이라고 칭했고요. 자, 육두품에서 사두품까지는 일반 귀족입니다. 삼두품 이하부터는 평민이라고 하고요. 요거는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의 진골은 나중에 고위 귀족으로 편, 이제 나오게 돼요. 왕족이 아니라. 음, 나중에. 자, 그리고 이 사람이 또 한 일. 이 사람이 누구냐? 법흥왕은요, 불교를 공인해요. 요걸 어디서 알 수 있냐? 이차돈이 막 불교 믿어라 하면서 내 목을 자르근 흰 피가 나올 것이다. 흰 피가 하늘로 솟구쳐 오른다는 이야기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 사람 법흥왕은요, 영토를 확장하게 돼요. 음, 그러면서 김해이 금관 가야를 병합하고요. 어디까지? 낙동강까지 영역을 확장하게 됩니다. 법흥왕 당연히 율령 만들었고요. 불교 도입했고 관리 실증 등급 가야, 금관가야 병합했다라는 거 포인트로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교과서 읽고 끝낼 거예요. 음, 봅시다. 신라는 진한의 소국 중 하나인 사로국에서 출발을 하였다. 삼국사기에는 고조선 유민이 경주 지역으로 이동하여 육촌 육부를 이루었는데 박혁거세를 왕으로 받들어 나라를 건국하였다고 한다. 초기에는 육부가 각자의 영역을 다스리고 박씨와 석씨, 김씨가 번갈아 왕위에 올랐기 때문에 왕권이 약하였다. 그러나 신라는 점차 주변 지역을 정복하면서 성장을 해나갔다. 사 세기 후반 내물왕은 낙동강 동, 동쪽에 내물 마립간이라고도 하죠. 이 진한 지역을 대부분 차지하여서 영토를 확대하였다. 동쪽의 진한 지역, 또 대군장을 뜻하는 마립간이라는 왕호를 사용하는 등 왕권을 강화하여 어, 김씨가 왕위를 독차지하게 되었다. 이 신라 왕의 호칭 변화를 좀 보도록 할 텐데 거서간에서 차차웅으로, 이사금에서 마립간, 그리고 이 마립간에서 왕으로 가게 됩니다. 다시 거서간, 차차웅, 이사금, 마립간, 왕 이렇게 가게 돼요. 자, 그리고 이로써 신라가 중앙집권 국가로 발전할 수 있는 기틀이 마련되었다. 이 무렵 신라는 왜의 침략으로 어려움을 겪었지만 고구려 광개토대왕의 도움으로 위기를 극복하였다.
자, 이 무렵 신라는 왜의 침략으로 어려움을 겪었어요. 누구와 누구가 합했었냐면 왜와 가야연맹이 합해서 여기에다 백제가 지원해서 이 얘네들 셋이서 신라를 공격하게 되는데 고구려의 광개토 대왕의 도움으로 위기를 극복하게 됩니다. 신라는 이 고구려의 남진 정책으로 정치적인 간섭을 받았으나 오 세기 눌지왕 때 백제와 나제 동맹을 맺어서 고구려의 간섭에서 벗어나기 시작합니다. 육 세기 지증왕 때 법흥왕 때에 이르러서는 국가체제를 정비하여서 발전의 기반을 다졌죠. 지증왕은 신라를 공식 국호로 하게 됩니다. 공식 국호로 신라를 만들라고 할 수 있고요. 왕의 호칭도 마립간에서 왕으로 바꾸었습니다. 또한 지방 통치 조직을 새로 정비하고 우경, 소를 농사에 이용하여 농업 생산의 증대를 꾀하였죠. 한편 우산국, 울릉도와 독도를 정벌하여 신라의 영토에 편입을 하게 됩니다. 이, 이때 누구 했냐면 신라 장군 이사부. 자, 울릉도와 독도를 우산국이라고 불렀는데 이때 이사부라는 사람이 정벌하지 않았더라면 지금의 독도는 아마 일본 것이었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이제 지증왕의 뒤를 이은 법흥왕은 법을 반포하고 관리를 십칠 등급으로 정하게 됩니다. 병부를 설치하여 군사 지휘권을 장악하고 삼 대 등을 두어 나랏일을 총괄하게 하였죠. 또한 불교를 공인하여 백성의 정신적 통일을 꾀하게 됩니다. 밖으로는 김해의 금관가약을 병합하고 낙동강까지 영토를 확대하게 됩니다. 지증왕과 법흥왕을 거쳐서 국가의 체제를 정비한 신라는 육 세기 중반에 진흥왕 때에 이르러 크게 발전을 하게 됩니다. 진흥왕은 제가 따로 정리해 드릴 정도로 굉장히 크게 발전했었죠. 진흥왕은 황룡사 구 층 석목탑, 구 층 목탑 기억하시죠? 이 황룡사를 짓고 불교 집회를 자주 열어서 국가와 왕실의 안녕을 빕니다. 또한 화랑도를 국가 조직으로 재편하여서 유능한 인재 양성에 힘쓰게 되죠. 안으로 통치의 기반을 다진 지증왕은 밖으로 눈을 돌려 영토 확장에 나서게 되는데 백제의 성왕과 고구려를 공격하여 한강 상류 유역을 차지하게 됩니다. 아울러 백제와의 동맹을 깨조, 깨고요. 백제가 회복한 한강 하류 유역마저 빼앗아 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질문이 하나 생기죠. 뭐가? 이 백제의 성왕, 신라, 진흥왕 했던, 뭐를 했던? 그렇지, 이때 고구려의 한강을 빼앗기 위한 연합은 뭐라고 부르나? 이게 질문이 될 수가 있어요. 나제 동맹이 맞나요? 라는 질문이 생길 수가 있죠. 근데 십구 대 눌지왕 때 나제동맹을 하게 됩니다. 이것의 목적이 뭐였나요? 나제동맹을 하게 된 노, 목적. 자, 눌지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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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지왕. 눌지왕 어딨어? 이건 백제고. 음, 이거는 고구려의 간섭에서 벗어나기 시작한 거잖아요. 이것의 구분을 조금 우리가 제가 다, 다음에 한 번 더 설명을 드릴게요. 음. 자, 어쨌든 진흥왕은 백제 성왕과 함께 고구려를 공격하여 한강 상류 유역을 차지하였다. 아울러 백제와의 동맹을 깨고 백제가 회복한 한강의 하류 유역마저 빼앗게 됩니다. 이로써 신라는 한강 유역을 모두 차지하게 되는데, 그래서 백제가 다시 어디 관산성 전투라는 것을 하게 되는데 거기서도 신라가 이겨버리죠. 음. 그래서 한강 유역을 모두 차지하게 되고요. 이어서 가야연맹을 이끌던 대가야를 정복하여 가야연맹의 모든 지역을 영토로 편입을 해서 갑자기 신라가 뽕 하고 커지게 됩니다. 또한 동해안을 따라 함경도까지 진출하는 등 신라의 영토를 크게 확장하게 되는 것이죠. 이 진흥왕은요, 영토 확장을 기념하기 위하여 달, 단양 신라 적성비와 함께 네 개의 순수비를 세우게 됩니다. 까지가 내용이에요. 자, 우리 다음 시간에는요, 이제 삼국, 그 가야에 대한 내용부터 삼국의 문화 수용, 그리고 삼국에 대한 내용을 정리를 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 거예요. 이해가 조금 가실까요? 음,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 가야 내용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안녕!